스마트폰 업계에서 각축을 벌이던 A사와 N사. A사와의 경쟁에서 점차 열세를 보이던 N사는 자신들이 보유한 특허로 끊임없이 A사를 견제했지만 결국 스마트폰 제조 부문을 매각하고 A사에게 스마트폰 업계의 왕좌를 내주고 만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A사의 행보에 제동을 건 것은 N사도 다른 경쟁사도 아닌 바로 NPE. 수많은 특허 소송 끝에 A사는 엔피이에게 막대한 손해배상금을 지불하게 되었다. 그런데 엔피이가 끝이 아니었다. A사를 공격한 엔피이의 배후가 바로 N사일지도 모른다는 사실. 특허권으로 무한 공격을 펼치는 엔피이에게 반격하기도 쉽지 않은데 N사 문제까지 A사는 난감하기 이를 데가 없다.
A사를 곤경에 빠뜨린 NPE, 이들은 과연 누굴까요? 엔피이는 Non-Practicing Entity의 약자로 우리말로 특허관리 전문회사라 불립니다. 이들은 기술 개발이나 제조 활동은 하지 않으면서 제삼자의 특허를 확보해서 소송, licensing 등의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과도한 수수료 부과, 특허 소송 남발 등 특허권 남용 행위로 인해 일반적인 기업의 경영 활동에 큰 장애가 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특허 괴물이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엔피이의 특허 매입, 거래 활동을 통해 자칫 사장될 수 있던 특허가 활성화되고 이 특허 자체가 기업의 무기요 또 자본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평가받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엔피이의 활동은 갈수록 진화에 진화를 거듭하여 최근 특허 사나포선이라는 새로운 양상의 특허권 남용 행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이 특허 사나포선은 무엇일까요?
사나포선이란 본래 적국의 선박을 공격하고 나포할 수 있도록 정부로부터 권한을 부여받은 민간 무장 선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국가 간의 전쟁은 서로에게 부담이 되므로 민간 선박이 적국 선박을 공격하게 하고 정부는 전면에 나서지 않은 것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특허 사나포선 행위란 특허권자가 경쟁기업을 직접 공격하지 않고 엔피이를 통해 특허 소송 등을 제기해 수익을 올리거나 영업행위를 방해하는 전략을 의미합니다. 즉, 특허권자는 엔피이에게 특허로 공격할 수 있는 권리를 넘기고 엔피이가 전면에서 특허권자의 경쟁기업을 공격하는 겁니다. 특허권자는 엔피이와 비밀관계를 통해 뒤로 숨어있는 상황인 것이죠. 앞서 살펴본 사례를 다시 떠올려 볼까요? 표면적으로 보면 A사의 발목을 잡은 것은 NPE 같아 보이지만 이들에게 특허권을 넘겨주고 조종한 실질적인 공격자는 N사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엔피이는 청부업자 또는 꼭두각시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한 특허 사나포선 행위는 사실상 공격 주체가 엔피이의 뒤에 숨어 있기 때문에 누가 공격하는지 알 수 없어 적절한 대응책을 마련하기 쉽지 않고 막대한 소송 비용과 배상금이 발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기술 개발을 멈추게 되거나 사업을 포기하게 될 수도 있고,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시장에서의 평판이 하락돼 사업 활동에 차질이 생기는 등 그 부작용이 매우 큽니다. 그렇다면 엔피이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만약 엔피이의 공격을 받은 경우에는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 특허권 남용 행위를 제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그 제재의 범위가 국내로 한정되기 때문에 해외 사업에서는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특허 사나포선 행위를 입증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인 효과를 얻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후에 대응하는 것보다는 예방이 최선의 대응책이 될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은 평소 관련 기술에 대해 철저히 모니터링하고 NPE 회사들의 특허 매입 현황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엔피이가 어떤 특허를 사들이고 있는지, 어떤 기술, 어떤 기업을 공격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예의주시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강력한 특허 풀을 구축하는 겁니다. 특허 풀이란 쉽게 말해 여러 특허권자들이 각자 보유하고 있는 특허를 모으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성된 특허풀은 마치 촘촘한 그물망과 같아서 엔피이의 특허권 공격으로부터 우리 기업의 기술을 지킬 수 있는 튼튼한 보호막이자 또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소기업이 강력한 특허풀을 구축하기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럴 경우 아이피 펀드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특허가 있어도 자금이 부족해 개발이 어려운 기업이 특허 소유권을 펀드에 넘기고 그 자금으로 개발 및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여 엔피이로부터 중소기업과 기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급증하고 있는 엔피이의 공격에 대처하기 위해 다양한 대비책을 마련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특허 괴물이라 불렸지만 이제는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 된 NPE. 이 엔피이에 대해서 여전히 부정적인 인식이 많은 것이 사실이지만 어찌 보면 엔피이의 존재는 특허 자체가 강력한 무기이자 또 돈이 되는 시대를 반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특허 사나포선은 엔피이와의 특허 전쟁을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NPE, 이 진화하는 그들의 공격에 철저한 대비와 반격으로 맞서야 할 때가 아닐까요?